자, 오늘도 자, 석송갤러리에서 아주 태종대돌 아주 귀하죠. 요즘에는 요 사이즈 큰 사이즈에서는 정말 만나기 어려워요. 야, 그러고 요 피부면이 완전 유리알이에요, 유리알. 그리고 요 석은 칼라 톤이 너무 진짜 재미있게 잘 들었어요. 이 칼라 톤이. 참 이게 옛날 같으면 엄청난 돌입니다. 자, 앞뒤로 이래 잘 생겼어요. 자, 뒷모습도 완전 뭐, 이 노란 한 칼라가 구름 모양처럼 위에서 완전 밑으로 내리 쏟아지네요. 아, 이쁩니다. 수마 상태도 아주 좋고, 이 태종대에는 이제 이 파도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 큰 돌도 이래 수마가 잘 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톤이 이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또 이 바위 배경, 이 요 그림은 모자이크식이 아니고 이 큰 바위 배경으로 놓았어요. 이 그림 자체가. 그리고 노란 톤이 아주 강렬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피부 자체가 엄청 그 강질입니다. 야, 정말 이 까만색하고 이 노란 톤이 정말 잘 들었네요. 자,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가 23. 23에 돌 사이즈만 26이 나오네요. 23에 26이면 정말 이거 우리가 수석인들이 혼자서 달랑 들 수 있는 그런 무게죠. 그리고 두께도 좋아요, 요돌은. 자, 두께도 자, 13이 나오네, 13. 돌 자체가 전체적으로 빵빵하면서, 야, 정말 여기는 조금 닦아야 됩니다. 조금 묻은 기고. 야, 정말 칼라 좋아요. 그래서 요 수석 태종대돌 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리 요 전국 산지에서 정말 요 태종대 일광돌 이러는 것도 석질이 너무 좋다 보니까 진짜 요거는 우리가 이제 한번 닦아놔면 뭐 한 달 동안에는 뭐 잊어보고 그 돌을 안 닦아도 굉장히 석질이 좋기 때문에 엄청납니다, 이게. 그래서 피부나 조직 면에서는 아주 뛰어나고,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한 칼라 색깔이 이렇게 강질에서 들은 돌들이 그렇게 사실 많이 없어요. 외국 돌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요 태종대 돌이 아주 인기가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요. 자, 오늘도 석송갤러리에서 아주 귀한 맹석 한 점 보여드립니다. 자, 감사합니다.